저는 오늘 하루 휴가를 냈고요. 오늘 휴가를 내고 어디를 가느냐? 여권을 재발급 받으러 사진도 찍고 종로구청에 여권을 만들러 갑니다.
This stop is Buwangdong Community Center, 무기원. 정류소에서 출발한 버스를 무리하게 타지 안전사고 우려가 있으니 다음 차량을 이용해 주시기 이번 정류소는 안국동입니다.
지금 사진을 찍고 나왔는데 이제 종로구청에 가서 여권만 신청하면 되거든요. 근데 저 지금 다시 집에 가야 돼요. 왜 다시 집에 가냐면 기존 여권을 안 들고 왔어요. 아, 근데 진짜 아예 생각 못하고 그냥, 그냥 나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서 다시 여권 가지고 나와야 돼요. 어, 바보 같아. 다시 집에 갑니다.
다음 정류소는 경복궁 전철역입니다. This stop is 케이티 광화문 District Office.
아, 귀여워. 야옹아. 나 지금 바쁜데 이리 와봐. 얼른. 야, 거야? 아이고, 오는 거야? 이리 와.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안, 안 했죠. 이리 와. 괜찮아. 응. 싫어. 갈게, 그러면. 안녕.
음, 너무 덥네요. 아, 힘들어. 마을버스 놓쳐서 걸어 올라가고 있어요. 아, 열받네. 아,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아, 여권. 이걸 놓고 가가지고.
체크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관이었던 것 같은데. 종로구청 여권과는 본관이 아니라 별관이래요. 사 층입니다. 여권 유효기간 남긴 했는데 다시 만들려고.
네네. 그럼 요거 발급 신청서 쓰시면 돼요.
이거 네.
그리고 사진 보시면
사람이 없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권 기간 좀 남으셨네요.
네, 남았는데 다시 신청하려고요.
여권 발급 진행 알림 문자 서비스 수신에 동의하셨습니다.
네, 육만 삼천 원입니다. 저 주시고 카드.
아, 아.
네. 못 쓰세요? 그냥 똑같습니다.
네. 여권과에 진짜 사람이 없어요. 한 명도 없어요. 제가 갔을 때 한 명도 없었고.
화요일 오후 한 시 이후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어, 내 신분증이랑 엄마 신분증이랑.
이번 정류소는 을지로 입구 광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롯데 영플라자 세운센터입니다. This stop is 을지로 광교.
여러분, 명동에 우리 지민이 생일 축하 이벤트가 많네요. 지민 낙원이래. 너무 예쁘다. 이런 게 있을 줄 몰랐지. 뭐지? 어머, 바지가 왜 이렇게 길어? 아니, 바지가 다 왜 이렇게 길지?
조계사로 못 들어가요. 조계사 내리실 분은 저 앞에서 내리셔야 돼요.
네, 저 오리지널 두 개랑 어, 크림치즈 하나랑 티라미수 하나요. 네 개 주세요.
오리지널 두 개, 크림치즈 하나, 티라미수 하나.
네. 맛있겠다. 아, 귀여워. 안녕. 왜 이렇게 귀엽냐? 안녕.
아이고 힘들어. 너무 배고프다. 와플을 좀 먹어볼게요. 이게 크림치즈고 맛있겠다. 요거는 티라미수. 그리고 요 뒤에 두 개는 오리지널. 오리지널 하나 먹어봐야지. 음. 오늘은 제가 연차를 내고 여권을 갱신을, 갱신? 그러니까 재발급을 해야 돼가지고 여권 사진도 찍어야 돼서 그래서 사진 찍고 여권 재발급 신청하고 그러고 집에 왔거든요. 제가 여권을 아직 유효기간이 한 이 년 정도 남아있어요. 근데 이거를 왜 연장, 어, 재발급을 하냐면 제가 캐나다에서 이제 칼리지를 졸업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삼 년, 최대 삼 년짜리 그 워크 퍼밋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모든 과정을 마치고 이제 파이널 마크를 받은 후로부터 백팔십 일 이내에 그거를 신청을 꼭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한국에 와서 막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백팔십 일이 벌써 코앞인 거예요. 시월 말인가 십일월 초인가 중순인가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걸 빨리 신청을 해야겠다 해서 오늘 급하게 좀 연차를 내고 여권을 재발급을 받으러 갔다 왔거든요. 근데 사실 여권이 왜 이 년 정도가 남았는데 왜 재발급을 했냐면 그 워크 퍼밋이 피지더블유피라는 건데 줄임말로 그거를 최대 이제 삼 년을 받을 수 있어요. 이제 일 년짜리를 과정을 마치면 일 년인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이 년제를 마쳤기 때문에 최대 삼 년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그 유효기간이 이 년 남은 여권으로 그 피지더블유피를 신청을 하면 걔네들이 저한테 삼 년짜리 비자를 주는 게 아니라 저의 그 남아있는 여권의 유효기간 그 정도만큼의 기간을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피지더블유피라는 게 진짜 인생, 일생에 딱 한 번밖에 받을 수 없는 그런 기회인데 이거를 최대 삼 년까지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권의 그 기한 때문에 좀 적게 받으면 좀 아쉽잖아요. 그만큼 더 캐나다에 머물 수 있는 기간이 줄어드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여권부터 연장을 해야겠다 싶어서 오늘 빨리 가서 사진을 찍고 여권 재발급을 신청을 하고 왔어요. 사실 그 여권 디자인이 바뀐다 그래서 바뀌고 나서 바꾸고 싶었는데 저는 당장 십일월 중순, 늦어도 십일월 그 전까지는 피지더블유피를 신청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어쩔 수 없이 오늘 가서 어, 재발급 신청을 하고 왔고요. 근데 지금 당장에 캐나다로 돌아갈 것도 아니고 돌아갈 수, 갈 수 있을지 없을 수도 있는데 피지더블유피를 왜 신청을 하냐 하면, 맞아요. 당분간 뭐 일 년, 뭐 이 년 모르겠어요. 언제 돌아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그냥 혹시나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저도 뭐 캐나다에서 사실 인턴십을 하긴 했지만 그건 전부 다 이제 온라인으로 화상으로 막 진행된 그런 거였고, 어, 캐나다에서 사실 그 오프라인 실제 그런 문화에서 일을 해보고 오지 못한 게 정말 아쉽고 좀 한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기회가 되면 캐나다의 그 일자리를 계속 찾아보려고 하고 있고, 혹시나 정말 좋은 기회가 돼서 잡 오퍼가 들어올 수도 있고 뭐, 뭐 그런 모든 경우의 수를 열어놓고 피지더블유피를 음, 제가 받을 수 있는 마지막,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니까 이건 그냥 무조건 신청을 해야겠다 해서 신청을 어, 할 거예요. 근데 이것도 사실 신청을 하는데 일, 이만 원 드는 게 아니라 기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여권 뭐 사진도 찍었고 여권 재발급도 받았고 뭐 이런 비용을 전부 따져봤을 때 한 삼, 사십만 원 정도 들거든요. 근데 뭐 그런다고 해서 이거를 신청 안 하기에는 너무 아쉽고 정말 다시 갈 수도 있는 거니까. <laughs> 그래서 우선은 어, 신청을 하려고 어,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 오후 한 시에 찾으러 갈 수 있는데 사실 우편으로 받을 수 있긴 한데 이게 또 오래 걸리면 저 같은 경우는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냥 엄마께서 대리인으로 직접 수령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그 여권을 받으면 빨리 그걸 신청을 해야 되는데 사실 그 유학생으로 갈 때는 그런 비자 같은 걸 다 유학원에 맡겼어요. 근데 이번에 그 피지더블유피는 그냥 저 혼자서 한번 신청을 해보려고, 혼자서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그렇게 뭐 못할 정도로 어려운 건 아니니까 사실 정부에 서류를 제출하고 뭐 이런 것들이 한국에서 한국인으로서 하기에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긴 하지만 어쨌든 많은 후기들을 보고 막 자료도 찾아보고 해서 이번에는 혼자 신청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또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토론토의 상황도 다시 좀 안 좋아지고 있어서 음, 모르겠어요. 정말 여행, 여행으로 가기도 힘들 수도 있고 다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그 인생에 단 한 번 받을 수 있는 이 피지더블유피를 우선 신청을, 어, 할 생각입니다.